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이쁜다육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 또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분갈이할 아이는 자, 지금 여기 앞에 있는 골든 글로우라고 하는 다육식물입니다. 이제 수형 자체가 정말 이쁘게 잡힌 다육식물인데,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에 분갈이가 조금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오늘은 이 수형이 멋들어지게 잡혀있는 이 골든글로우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 골든글로우 분갈이 할 건데, 이제 영상 제가 저번에도 분갈이 약간 이유가 있지 하는 게 좋다 했잖아요. 아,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해주는 이유가 있나요?
음, 지금 이 아이죠. 이전에 이제 제가 혹시 이거 찍어 놓은 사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보다 훨씬 작았을 때 찍어 놓은 사진이 있는데 지금 굉장히 이 분해에서 오래됐습니다. 지금 늘어진 상태를 보면 제가 이 분해 한 요 정도에서 아마 심은 것 같아요. 이 늘어짐이 이것도 한 요 정도에서 심은 것 같은데, 음, 그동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음, 여기를 한번 잘 보시면 이 이제 나무로 중심부로 나이테 같은 개념인데 이게 잎, 잎이 그 촘촘하게 자랐다는 거 보이시죠?
아, 예, 예.
이게 전혀 웃자람 없이 이 기간이 거의 한 오 년 이상 아마 될 거예요.
오 년 이상이요?
어, 이 기간만. 어, 그 정도로 오래된 아이고, 그러니까 분갈이를 안 한 지가 이 화분에서 굉장히 오래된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원래는 얼굴이 훨씬, 음, 사이즈가 보통 때는 컸었는데 지금 올해 들어와서 이제 이게 스트레스 증상이겠죠. 이 얼굴이 커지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분갈이를 좀 해야겠다라고, 어, 이 아이를 선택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이 아이 분갈이 해볼 건데, 수형이 진짜 엄청 멋지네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 최근에 아들이 이제 우리 멋진 수형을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어, 사실은 제가 저희 전체 하우스에서, 어, 가장 멋진 수형, 어, 탑 쓰리를 선정하라면 그 중에 하나가 개인적으로는 이 아이를 선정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굉장히 애착이 가고 또 멋스러운 그런 아이죠, 이 아이가.
아, 확실히 근데 늘어진 수형 자체가 진짜 이 아이가 얼마나 오래됐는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예.
보니까 두께도 두껍고.
멋지죠. 멋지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런 형태, 그러니까 분해서 이 넘어가 가지고 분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한 형태가 사실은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형태죠, 이게.
이 진정한 이 분재 같은 느낌이 진짜 확실하게 나온 다육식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음.
자, 그러면은 어떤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실 건가요?
어, 이제 이번에는 이제 키, 어, 이, 이 화분에다가 한번 할 건데, 사실, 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 이런 형태를 워낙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 분이 지금 있으니까, 아, 이 분에다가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은 많이 들어가니까 얘가 사이 집으로는 좋긴 하겠네요.
예, 그러겠죠. 근데 이제 뭔가 이렇게 지금처럼 분재와 같은 그런 모양은 좀 잃겠죠.
그죠? 이제 몸이 두드러진 그런 느낌인데 그게 참 아쉽긴 하네요.
예, 예.
어쨌든 한번 이 아이 먼저 뽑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항아리 형태라서 요것도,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어, 어.
아니, 흙이 얼마나 오래됐는가 깡깡하네요, 깡깡해요.
그리고 이제 또 이것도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사실 다른 아이들은 물 줬는데 이 아이만 계속 이제 좀 물을 안 준 적 그런, 그런 케이스라.
그러니까 얘가 확실히 흙이 단단하구만요.
음. 음. 이렇게 늘어진 아이들 하다 보면은 가끔 이제 이, 이 부분이 끊어져 버리는 그런 사고가 생기는데, 진짜 이 부분이 끊어져 버리면, 아, 정말 다 잃은 기분?
그죠? 밑에가 포인트인데 포인트를 잃어버리면은
예, 어, 그냥 후회 막급? <laughs> 손을 댄 게 후회 막급? 이런 느낌?
끊어지지 않게 이게 조심히 작업을 해야 돼요.
예, 예. 근데 진짜 흙이 오래되긴 했네.
그러니까 흙이 이게 뭐 일, 이 년 된 그런 흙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흙이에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보면은, 음, 여기 줄기 보죠, 여기. 이게 지금 이제 공중뿌리죠. 두 개가 공중뿌리였죠. 근데 이 공중뿌리가 지금 이 아이를, 이 아이를 이거 하나만 있으면 굉장히 불안할 건데, 이 아이가 굉장히 단단하게 줄기처럼 버티고 있어요.
지지를 완벽하게 해주고 있네요.
어, 지지를 하고 있고, 또 영양분도 이쪽에서 또 공급도 하고, 원래 이렇게 내려가면 잘 이게 힘들어 하거든. 근데 이제 지금 얘네들까지 가세해서 이렇게 이제 공급해 주니까, 그리고 또 지지 하나 더 있네. 세 개네. 지지를 이렇게 해주니까 훨씬 안정감 있게 안 움직이고 안정감 있죠, 이게.
그러니까 음, 음, 그렇지.
확실히 공중뿌리라고 다 제거하는 것보다는 흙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보내주는 게 좋죠.
어. 이게 방향 쪽으로 화분 밖으로 나가면은 공중뿌리를 어차피 도움이 안 되니까.
의미가 없죠.
그렇지. 그런 애들은 이제 좀 제거해주고, 흙 쪽으로 향한 공중뿌리들은 특히 이렇게 이제 오래 키울 때는 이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보험 같은 역할도 하고 또 지금처럼 이렇게 지지대 역할도 하고 굉장히 일석이조죠, 이게. 그러니까 음, 음.
도움이 많이 되죠.
이게 반드시 공중뿌리가 나쁜 건 아니다. 물론 이제, 어, 물을 너무 안 주거나 뿌리가 상해서 생길 수도 있지만 분갈이하면서 이런 아이들을 살리는 것도 하나의 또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거를 또 제거해버리면은 또 오래된 뿌리인데 오히려 다육이한테는 마이너스 요인이죠.
어, 어.
그거 제거해버리면.
흙을 이렇게 해도 너무 꽉 차서 아예 꼼짝을 안 하네. 이것도 이것을 잡고 한번 다시 또 시작해보고.
팔 보니까 아버지 뭐 반창고를 붙이고 있는데 뭐 다치셨나요?
아, 여기, 아, 오늘 저기 뭐야 대형분 분갈이 하려고 내렸, 내렸는데 너무 무거워서 이걸 이제 이렇게 안 왔는데 그 분의 그 이런 거친 부분이 있었나 봐. 그래가지고 예, 이제 너무 무거우니까 이렇게 안 왔는데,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실없지 하고 이제 봤더니만 여기가 이 껍질이,
아, 돌기 같은 게 있었나 보네요. 아, 쓸렸네요. 그러면은 화분이 쓸렸네.
어, 껍, 그렇지. 그 몰랐었는데 너무 무거우니까 몰랐었는데, 그래서 아우, 이런 경우도 다 있구나. <laughs>
가끔가다 화분들 중에서도 이제 거친 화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너무 막 하면은 이 살이 좀 얇은 부분은 금방 쓸릴 수가 있어요.
음, 음.
조심해야 됩니다, 그거는.
화분이 무거우니까 또 그런 또 일도 다 있고.
그러니까 이거 근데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이제 확인하기도 좀 그랬고, 어, 들어서 해야 되니까.
음. 이렇게, 이렇게 둘 수가 없으니까 너무 무거우니까 아, 낑낑거리고 들었다니까.
그러니까 넓으니까. 어, 그래도 흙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이제?
이렇게 이제 한번 움직여 볼까? 오, 안 돼.
단단한가요?
오.
오래된 애들이다 보니까 굵은 뿌리들이 힘을 잘 타고 있네요.
야, 그래도 이게 진짜 얘는 한 팔 년은 넘은 것 같거든?
아, 이 조그만 화분에서요?
오래됐지. 굉장히 오래됐지, 요게. 근데 와, 근데 그래도 이 정도 잘 버텼네.
야,
얘는 잘 살았네. 분이 작은데.
진짜 여러분, 이 분갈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팔 년을 한 화분에서 키울 수 있다는 거, 저희가 이제 산 증인입니다.
어, 어. 그리고 이것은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지만 아까 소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얘가 지금 스트레스, 이게 스트레스 증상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얼굴도 해년마다 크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한계점이 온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얘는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 그 댓글을 보니까 어, 망가지기 전에 이제 분갈이 한다는 그런 표현이 있던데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증상을 초기에 발견하는 게 그게 좋아요. 더 오래 두면은 망가지겠죠. 한번 망가지면은 다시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어, 스트레스 증상, 초기 증상을 인지해서 그때 겨-, 이렇게 바꿔주는 게 그게 맞다고 봐요.
그죠? 어느 정도 이제 전조 현상들이 나타나니까 그 현상들을 잘 살폈다가 이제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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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이제 그런 그 스트레스 증상이 없는데 그냥 정기적으로 교환하는 것은, 바꾸는 것은 물론 또 좀 부지런해서 뭐 그럴 수도 있고 개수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 이제 너무 단기간에 교환 자주 하는 것은 별로 안 좋고, 그래도 뭐, 뭐 가능하다면 뭐 이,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뭐 그 정도 연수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너무나도 많고 관리할 게 너무 많아서 또 그것도 불가능하고, 그래서, 에, 가능하면, 음, 관리를 좀 잘 하려고 하고, 스트레스 증상이 있을 때만 좀 하려고 하고, 또 너무 컸을 때 분을 넘어갔거나 그랬을 때는 이제 빈-, 분갈이의 필요성을 느껴서 우리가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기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하셔도 되는데, 많이 키우시는 분들께서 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망가진다, 죽는다, 그런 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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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죠. 그리고 이제, 어, 그냥 건강한데 굳이 그렇게 이제 그 우리가 전에 그 표현했듯이 노동, 아주 심각한 노동? 뭐 이, 이렇게까지 하면서까지는 하실 필요는 없다 이거죠.
그죠? 우리가 또 행복하게 좀 힐링하려고 하는 거지 또 노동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셔서 분갈이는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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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분갈이가 하는 게 너무 즐겁고 해서 뭐 이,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거, 뭐 이런 것은 뭐 괜찮다고 봐요. 뭐 할 수만 있으면. 요 공중 뿌리가 뿌리가 되었던 애들, 어, 요, 요네들이 딱 지금 잡고 있네.
아, 그 부분들이 또 힘을 타고 있나 보네요.
어, 요것이, 요것이 잡고 있어, 요것이. 우와, 요쪽에.
고무줄 같네요, 얘들이.
응. 어, 나올란가?
어, 나오려고 하네요.
얘가 요, 요 공중뿌리 나왔던 애들이 그 뿌리가 활성이 너무 잘 돼 가지고 잔뿌리들이 그냥 꽉 차 있는 것 같아.
아, 거기서 또 이제 힘을 타서,
음, 어, 어, 잔뿌리들이 여기 벽을 타고 지금 요네들이 다 고네들이야. 어, 잔뿌리 요네들이 지금 요, 어, 요네들 뿌리들이야.
음, 뿌리들이 지금 너무 힘을 타가지고 잘 안 빠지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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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새로 나온 뿌리라서 힘을 탔나봐. 어.
아, 이제 나오네요.
자, 요거, 요거, 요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요거 부러질 것 같아.
고이 눕혀놔야겠네요.
될라나, 지지대가? 됐지? 아, 역시, 어, 빼는데 시간이 또 많이 갔네요.
그냥 빼는 게 거의 절반이에요, 보면은.
어, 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분은, 음, 굉장히 기니까 요것을 깔막 넣고, 음, 이게 거의 한 절반 이만큼 찬 것 같아요.
긴 화분들은 약간 절반 정도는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 어.
화분이 길기 때문에 약간 물 빠짐을 신경 써주면 도움이 되겠죠.
보자. 음, 이만큼 넣어놓고 이제 해봅시다. 어, 요거. 아, 얘가 신경 쓰이네요, 엄청. 아, 얘가 너무 오래된 흙이라 좀 여기 바꿔주려고 하는데 안 되겠다. 얹혀갖고 해야겠다. 이대로 하지 뭐.
그러니까요. 새로운 뿌리가 또 이제 나오면 되니까.
흙이 많이 털리, 어, 흙이 많이 털린 것 같으니까. 아, 이거 부러질 것 같아 불안해서. 자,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하고, 방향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와야 되겠지? 자, 여기서 이제 자세를 어디 보자. 음. 자세를 조금 세워서 이 정도.
어때, 괜찮아?
예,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데요. 이게 또 길어서 그런가 굉장히 화분이 잘 어울리네요.
그래? 음, 나는 이렇게 이런 것보다 아까 그런 형태가 더 나은 것 같아. 분에서 넘어가서 분을 올리는 그런 형태가 나는 더 이쁜 것 같아.
이쁘긴 한데 또 얘도 큰 집으로 이사를 가서 또 새로운 집에서 뭐 또 행복한 여생을 <laughs> 보내야 되니까
음, 음, 음. 또 네가 또 만족한 게 또 좋네.
아, 이게 커져야서 이게 새로운 집에서 진짜 뿌리도 마음껏 내리고 물도 마음껏 먹을 수 있게 얼굴이 좀 많이 커졌으면 좋겠네요.
어, 음, 음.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심는 것은, 음, 다 된 것 같아요. 이게 괜찮지?
예, 굉장히 잘 어울려요.
어, 괜찮아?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마사로 마무리 한번 지어 볼게요. 그래도 여기다가 돌 하나 넣어볼까? 들어가질라나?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음, 나름 또 이런 돌이 안 들어가면 약간 아쉽죠.
분재라.
그죠? 이런 애 또 돌이 있어야지 또 자연적인 느낌이 나잖아요.
어, 어, 음.
보면은 돌이 들어가 있으면은 뭔가 더 자연스러워요.
그렇지. 된 것 같지?
네, 오늘 이거 이 정도 된 것 같고 물 샤워 한번 또 시켜주실 거죠?
음. 개운하게 한번 해야지 또.
네, 그럼 바로 물 샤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진짜 요즘에는, 어, 해가 너무 짧아진 것 같아.
금방금방 어두워져가지고.
어, 지금 시-, 시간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Golden Glow 분갈이 한번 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얼굴이 계속 작아져가지고 분갈이 하는 시간 가져봤고, 분갈이도 이제 화분이랑 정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 비하면 좀 못하지만 굉장히 수형이 이쁘게 잡혀있는 것 같습니다. 화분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아, 그래? 아, 나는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아, 아버지께 마음에 안 들기도 하지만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는 굉장히 잘 어울리신다고 하실 거예요.
응.
제 눈이 또 이제 이 평준하거든요.
아,
사람들의 이 높은 기준이 아니라 약간 평균 기준이라 이 정도면은 아마 시청자분들도 다 멋있다고 하실 겁니다.
아까 나는 그 약간 키 낮은 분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그게 좀 더 낫긴 한데 얘도 이제 새 집에서 행복하게 살아야죠.
응.
자, 어쨌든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고, 이 아이 나중에 얼굴이 지금 좀 많이 작거든요. 원래 골든글로우가 얼굴이 좀 큰 품종이에요. 얼굴이 좀 커지면은 한 번 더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물도 많이 먹고 또 큰 집이니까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한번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